도로변을 지나가 보면 현수막들이 넘쳐나죠. 정치권에서 내건 정당 현수막과 영업을 위한 홍보 현수막 등이 도시 미관을 크게 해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현수막들이 대부분 재활용되지 않고 소각 처리된다는 데 있는데요. 폐현수막에 대한 재활용과 재사용을 위한 제도적 뒷받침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이창호 기자입니다.
안양 지역에서 최근 1년간 처리된 폐현수막은 129톤 정도지만 재활용률은 고작 30% 정도에 그치고 있습니다. 안양시가 현수막의 친환경 소재 사용 촉진 및 재활용 활성화 조례를 시행하고 있지만 재활용은 여전히 미흡한 현실입니다. 따라서 폐현수막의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해선 효과가 있도록 제도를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제도적 개선 방안, 실효성 있는 법적 기반을 마련해야 되는데요. 조례가 지금 저희가 현수막 조례가 제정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게 좀 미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효성을 강화해야 되겠고요.
여기에 불법 현수막에 대한 대책과 현수막 통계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 도입도 필요하다고 제안했습니다. 현수막을 제작할 때부터 재활용이나 재사용 방안을 검토하고 현수막에 QR코드도 도입하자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그 현수막을 만들 때부터 저는 조금 그 자원순환의 경제에 좀 들어와서 처음 만들 때부터 어떻게 하면 이것이 뭐 재활용된다거나 재사용될 수 있을지를 좀 고민하면서 만들었으면 좋겠거든요.
토론회를 주최한 조지영 안양시의원은 자원순환 시대로 나아가야 하는 만큼 수거에서부터 재활용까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시스템 도입을 강조했습니다.
폐현수막과 같은 버려지는 것이 결국 어디로 가는지, 그리고 누가 어떻게 책임지고 어떤 기준과 절차로 수거, 선별, 처리, 재활용이 이루어지는지까지 시스템으로 설계되어야 하고 그런 것들로 도시가 바뀌어야 합니다.
한 번 쓰고 버려지는 현수막들, 폐현수막을 재활용, 재사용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이 모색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Btv news 이창호입니다.